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지금 순댓국 먹으러 가는데 지금 비가 옵니다.
안녕.
지금 시간이
너 휴대폰 보여줘.
잠깐만요. <laughs> 일곱 시 삼십 분. 어머, 여러분 버스가 지금 터지려고 그래요. 어, 진짜 터지겠는데? 어,
진짜 좀 있으면 터지겠다. 어제 하루 종일 편집을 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아침에 조회수가 팔십 회가 나왔어요.
편집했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너무 기분 좋게 뭐지?
와!
준비를 하고 나왔어요.
네.
구독자도 열세 명이나 됐어요.
아, 벌써?
열세 명이야.
헐, 대박. 여기 되게 맛있어. 명감 만두도.
어, 먹어봤어? 어, 나 먹어봤어. 여기 김치만두 맛있어.
어.
저는 김치만두를 좋아하는데 여러분은 무슨 만두 좋아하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가고 있고요. 어, 거의 다 왔어요.
있고요.
지금 한 오 분? 지금 몇 시지? 삼십육 분.
우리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로질러 가자.
어떻게?
여기 이렇게.
아, 그러자, 그러자. 지금 지름길을 이용하고 있어요.
저희는 걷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맞아요. 저희는 걷는 걸 안 좋아하는 뒤집이게 많이 걸어. 내가 적어줄게.
이거 영상 나도. 어, 저기 왜 이쪽으로 오지? 방금 순대국밥을 다 먹고 나왔어요.
맞아요. 우리가 첫 번째 학생이지 않을까? 오늘? 어.
립스틱.
뭔지 소개해줘. 무슨 색이야?
어, 입술색이에요. 그냥 딱 입술색이어서 데일리로 맨날 맨날 발라요. 이게 에뛰드 건데 말랑코 오렌지? 연재랑 비우 있어.
좀 들고 있어봐. 나 방 문 가서 가방 좀 놓고 올게.
교무실이에요. 어디서? 버스 안에서? 어디서? 어딘데? 너가 근데 거기 왜 가? 거기 우리 집이야. 이화유치원 앞에. 반키에 이번에 너 반대로 든 거야? 응.
지금 주희 반에 갑니다. 저희는 층이 달라요. 맨날 그래요.
근데 다른 방 바꿨나? 설마. 여기 혹시 우리 방이 아니니? 어, 맞는데?
들어갈게.
어, 어 뭐야? 잠깐 미안해요. 혼자 둬서.
화장실 가자.
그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 학교 최강. 저희 학교 제일 무서운 저 세상 거리두기. 나 이렇게 거리두기만 해본 적 없어. 나 오늘 무슨 냄새 안 나?
응, 안 나. 안 씻었니?
아니. 아니. 왜 그렇게 생각해? 향수를 뿌렸을 거라고 생각해도 되잖아.
여러분, 안녕. 영상 끄자.
안녕.
안녕.